안녕하세요. 해독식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생물 오징어와 깻잎을 이용해서 별미 통오징어 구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간식과 술안주 그리고 손님상에 모두 어울리는 요리입니다. 그리고 이 더운 여름철에 입맛 없을 때 식욕을 돋구어주는 별미입니다. 재료 소개합니다. 중간 크기의 생물 오징어 4마리, 그리고 조림장, 깻잎, 나머지 소스에 들어가는 재료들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스킬렛 종류의 팬을 준비를 하시고요. 통오징어는 내장을 제거하시고 통째로 잘 손질해서 놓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물이 없는 냄비에 통오징어를 손질해서 넣었고요. 뚜껑을 덮고 중불에서 자기 수분을 가지고 데쳐낼 겁니다. 자, 깻잎은 돌돌 말아서 채를 썰어 주시는데 너무 얇은 채는 아니고요. 적당한 넓이에 깻잎을 채로 썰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깻잎 한 50장 정도가 다 채로 준비가 되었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오징어 요리에 소스로 쓸 양념을 준비할 건데요. 조림장에다가 청주 한 테이블, 또 레몬 한 테이블, 원당 사탕수수 한 테이블, 그리고 생참기름 한 테이블씩 넣었습니다. 조림장은 가지고 있으신 분들, 만들어 놓으신 분들 이렇게 쓰시면 되고, 없는 분들은 뒤에 영상으로 가보시면 조림장 영상이 있습니다. 자, 다 섞어서 조림장을 혼합해서 이제 만들어 두세요. 예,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오징어를 데치고 있던 팬을 한번 열어보죠. 네, 예쁘게 잘 데쳐졌네요. 물을 끓이면서 끓는 물에 오징어를 삶듯이 데치면 오징어의 수분이 다 빠져서 질겨지고요. 식감도 맛도 좀 없어지죠. 자, 지금 자기 수분을 가지고 데쳤더니 이렇게 통통하게 보톡스를 맞은 것처럼 너무 예쁘게 잘 데쳐졌죠. 여기에 이제 몸통 안에 좀 전에 썰어 두었던 깻잎을 통통하게 다 안에 채워주시면 됩니다. 손가락으로 밀어 넣으시면서 충분히 넣어주시면 돼요. 충분히 넣어서 통통한 몸통을 최대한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 채워 놓으셨으면 이제 양념장을 끓여서 소스를 만들 건데요. 먼저 오일을 반티 둘렀고요. 거기에 좀 전에 만들어 놓았던 양념장을 넣었는데, 얘가 이제 바글바글 끓으면 기름이 살짝 들어갔기 때문에 부드러워질 거고요. 또 고소해질 겁니다. 거기에 조림장에 여러 가지 들어가는 양념들을 서로 넣었는데 이것이 끓으면서 이제 서로 완전히 혼합이 돼서 아주 맛있는 소스로 만들어질 겁니다. 자, 이렇게 바글바글 끓어서 소스가 완성됐으면 좀 전에 깻잎을 채워서 넣어두었던 통오징어를 넣어서 이제 이 조림장에 잘 배이도록 살짝 졸이는 것 같은 느낌으로 양념을 배이도록 도와주면 됩니다. 자, 같이 데쳐 놓았던 다리도 이제 같이 넣어서 양념을 해주시면 돼요. 네, 최대한 양념이 배도록 같이 양념에 최대한 적셔주고 배이도록 뒤집어주고 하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오징어에는요, 타우린이 우유의 40배가 넘게 들어있다고 하네요. 엄청나죠? 간 기능을 강화시키고요. 두뇌 발달도 시키고 혈관질환 예방에 아주 좋은 해산물인데요. 이렇게 이제 매웁게 만들어서 먹으면 좀 특별한 요리가 되죠. 자, 이제 조림장을 조금 더 졸여주면서 조금 더 배도록 도와줍니다. 거의 다 됐어요. 이제 조림장이 거의 다 없어졌죠. 여기에 통후추를 한번 갈아서 뿌려준 뒤에 완성입니다. 자, 아까 채를 채워 놓았던 깻잎을 세팅할 접시에 풍성하게 깔아주세요. 잔디를 깔듯이 깔아주시고 여기에 이제 좀 전에 소스에 졸여 놓았던 통오징어를 이제 자리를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적당히 자리를 잘 잡아주시고요. 다리도 또 밑에 같이 넣어서 좀 예쁘게 근사한 세팅을 할 겁니다. 자, 몸통만 놓은 것보다 훨씬 예쁘죠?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하시고, 세 개는 이렇게 세팅을 할 거고 마지막 하나는 썰어서 하는 세팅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입 크기로 썰어줍니다. 근데 지금 써는 거를 이렇게 보시면 저 안에 깻잎이 하나도 안 익었어요. 안 익고 그냥 나오거든요. 이게 익히는 게 아니고요. 씹을 때, 먹을 때 이 깻잎의 향과 풍미가 입안에 확 퍼지고요. 그리고 사각사각 하면서 그대로 느끼하지 않게 깻잎과 이 매운 요리를 함께 드시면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다 완성이 되었죠?
남은 조림장을 위에 양념 소스를 한 번 더 끼얹어서 한 번 더 발라주세요. 짜지 않기 때문에 약간 새콤, 약간 매콤, 약간 달콤 이래서 아주 묘하게 맛있습니다. 다 더 발라주시고요. 자, 오늘 이제 이 오징어 요리에 함께한 이 깻잎은 비타민 A가 엄청 많아요. C도 물론 많고요. 또 엽록소가 풍부해서 피부 미용과 식욕부진, 위장장애 효과가 있습니다. 마치 숯불구이에서 구운 것처럼 먹음직스러운 비주얼이 나왔죠. 예, 오늘은 통오징어와 깻잎을 이용해서 여름철 입맛 돋구는 통오징어 구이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